한국과 일본 주교단이 함께하는 한일 주교 교류 모임이 십일월 십팔일 일본 히로시마 교구에서 개최됐습니다. 한국에서는 주교회 의장 이용훈 주교를 비롯해 조환길 대주교와 옥현진 대주교, 전 제주교구장 강울 주교 등 전현직 주교 열일곱 명이 참가했습니다. 한국 주교단은 위령비 방문에 앞서 간논마치 성당에서 한국 주교회 의장 이용훈 주교가 주례하고 주교단이 공동 집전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Deus Pater Filius et Spiritus Sanctus.
강론에서 이용훈 주교는 아픔의 상처 속에서도 평화를 위해선 멈추지 않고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배는 거친 파도를 헤치며 바다로 나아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항구에 머무는 배는 결코 목적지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리고 한일 양국의 주교단도 똑같습니다. 서로 다른 역사와 문화, 과거 아픔의 상 속에서도 우리는 결코 멈춰서 있지 않고 함께 항해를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안전한 항구에 그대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바다로 나아가는 용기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오늘 한일 주교들의 교류 모임은 바로 그 복음적 가치를 적극적으로 실천해온 용기 있는 항해라 할 수 있습니다. 양국 주교님들의 우정은 깊어졌지만 두 나라 사이에는 여전히 정치적, 사회적으로 풀기 어려운 난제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이번 모임의 주제처럼 젊은 세대를 위하여 평화의 다리를 놓는 일입니다. 그 다리는 어떤 형식적인 선언이나 문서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기도와 교류, 실천과 나눔을 통해 조금씩 그러나 굳건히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